그 홍준표 씨가, 홍준표 전 대표인가요? 홍준표 전 대표께서 그 노회찬 씨의 그 자살을 미화하지 마라. 예, 자살을 미화하지 마라. 이러한 상당히 올바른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다 대고 또 저들은 또 정의당 애들은 뭐 또 흥분해가지고 우리가 언제 자살을 미화했냐. 다만, 예, 그 자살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의 고통, 자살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 이런 거를 같이 했을 뿐이지 우리가 언제 자살을 미화했냐. 그렇게 지금 이 마당에 노회찬 씨의 이걸 갖고 그렇게 매도하지 마라 하면서 그 정의당 사람들이 이렇게 반론을 하더라고요. 홍준표 씨의 그 올바른 지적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요. 그 뉴스를 보면서, 아니 그러면 자살을 미화하는 게 그런 게 미화하는 거지. 뭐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의 고통을 같이 공감하고, 예? 그 자살하게 만든 그 원인들에 대해서 분개하고 그러는 게 자살을 미화하는 게 아닙니까? 그럼 뭐가 자살을 미화하는 겁니까? 자살이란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자살을 미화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의당이니 뭐 이런 뭐 노회찬이니 심상정이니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사람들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머리가 짧아서. 예, 이 통찰력이 굉장히 짧은 사람들이라 이런 식으로 우기는 걸 해요. 그러니까 자살을 미화하는 게 그럼 뭐냐고. 어떻게 하는 게 자살 미화하는 거예요? 자살한 사람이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 그래서 그런 것을 같이 공감하고 그 고통을 공감하고 그렇게 하는 게 자살 미화하는 거지. 그 자살 미화하지 않는 게, 자살을 미화하지 않는 건전한 게 뭐냐 하면 그런 걸 공감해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 걸 공감하기 때문에 모방 자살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한 사람 죽으면 따라 죽고. 그걸 공감하니까. 공감하는 게 미화하는 거예요, 그게. 그 똑같은 얘기를 해놓고 자기네들이, 예? 자기네들이 언제 자기네가 자살을 미화했냐, 우리는 공감했을 뿐이다. 자살에 대한 공감이 곧 바로 자살에 대한 미화입니다. 이 개념 정리가 안 된 사람들이 입이 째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 정의당 애들.
그냥 그런 얘기를 듣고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저 사람들은 도대체가 입이 째졌다고 그냥 아무 얘기나 하나. 아니, 자살을 미화하는 게 그렇게 하는 게 미화하는 거예요. 노무현 씨가 그 뭐 자살바위 위에 올라가가지고 부엉이 바위인가? 올라가서 뛰어내릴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 거기에 대한 그걸 공감하고 그렇게 하는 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예요. 거기에 공감하지 않는 사람, 이게 자살을 미화하지 않는 거예요. 공감 안 하는 거죠. 아, 그렇지만 그 뛰어내리면 안 되지. 예, 살아야지. 그리고 처벌 받아야지. 조사에 응해야지. 이게 건전한 상식이고, 그 삐뚤어진 상식이 그겁니다. 어? 조사받으니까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릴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을 공감한다. 그게 그 자살을 미화하는 거예요. 그게 자살을 미화한 거고, 최대로 미화한 게 노무현 서거라는 표현입니다. 노무현 서거. 그게 무슨 서거입니까? 서거라는 거는 뭐 병으로 죽거나 뭐 전사하거나 뭐 이랬을 때 서거라고 하는 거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을 서거라고 하는 거, 그게 미화입니다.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예요. 예? 노회찬 씨 이번에 자살 사건도 그냥 이거는 참혹한 자살 사건이에요. 그거를 누가, 이게 정의당 애들 얘기는 그거예요. 우리가 언제 자살은 아름답다, 자살은 좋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냐. 우리는 그렇게 자살 미화하지 않았다. 다만 우리는 노회찬 씨가 자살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 또 노회찬 씨가 당했던 그 고통, 정말 그 사람이 괴로워했다. 이것을 우리는 같이 공감했다. 그랬지 우리는 자살을 미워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구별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의 논리예요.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라니까. 자살한 사람이 느꼈던 고통을 같이 공감하고, 응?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그러면 아, 이렇게 고통스러웠다면 이 사람은 자살할 수밖에 없었네. 이렇게 공감하는 거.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예요. 그게. 엉뚱한 얘기하는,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기 때문에 홍준표 씨가 자살을 미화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요. 그게. 근데 아주 돌대가리 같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자살을 미화했냐고. 다만 노회찬 씨의 그 자살에 이르게 된 그 과정, 그 사람이 괴로워했던 그것이 너무나 우리는 가슴 아프다. 어? 그걸 우리는 공감한다. 우리는 그렇게 공감하는 거지 자살을 미화하는 게 아니다. 이런 아주 돌대가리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라니까. 그게 자살한 사람이 자살할 수밖에 없었다. 그것을 공감해주고 그 사람의 고통을 같이 느끼고 누구라도 그러면 자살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그 자살을 정당화하는 거. 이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라니까요. 그 얘네들 생각은 자살을 미화한다는 거는 뭐 시를 써가지고 자살은 아름답다, 2절 자살은 더 아름답다, 뭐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게 뭐 자살을 미화하는 것이지 우리는 자살을 미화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논리거든요. 이게 아주 대가리 나쁜 애들 그 논리예요. 예, 대가리 나쁜 애들 그 논리. 그것도 논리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거지죠, 어거지. 그 제대로 이거 이런 식으로 되면 어떻게 제정신 가진 사람이 살겠습니까? 홍준표 씨가 제정신 갖고 얘기한 거예요. 그 노회찬 씨 자살을 미워하지 마라. 응? 자살을 미화한다는 얘기하고 자살한 사람이 느꼈던 그 고통, 과정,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유, 누구라도 자살할 수밖에 없다. 요렇게 하는 게 그게 자살을 미화하는 거라니까요. 그거 했잖아, 너희들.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자살을 미화하지 말라고. 이거를 못 알아듣는 아주 그 돌대리 같은 애, 이게 심상정 같은 사람 보면 얼마나 머리 나쁘게 생겼습니까? 예? 그렇게 머리 나쁘게 생겼다 그러면 또 무슨 개인적인 어떤 예, 인권, 인격 모독이다 이렇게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좀, 예, 취소하고요. 예, 어쨌든, 예, 그건 취소하겠습니다. 예, 그래야 또 어떤 명예훼손 이런 시비 안 걸릴 것 같고요. 어쨌든 그렇게 그 머리 나쁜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자살을 미워한다는 거하고, 자살에 이르게 된 경위, 고통, 누구라도 자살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가 자살을 미화한다는 거. 이거를 자기네들도 말할 줄 안다고 그걸 비비 꽈가지고서는, 어? 아, 참. 그래서 내가 뉴스 듣고, 아, 이 얘기는 꼭, 꼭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예, 방송을 했습니다. 예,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